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진행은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와, 여러분, 여자친구 실제로 보니까 어떤가요? 네, 너무 예쁩니다.
네, 여러분과 제 마음도 같습니다.
네.
TV에서 볼 때보다 훨씬 더 예쁘시네요. 소문으로 듣던 칼군무도 굉장하신데요.
네, 정말 방송에서 보던 것처럼 칼군무로 명성이 자자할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은하 씨와 유주 씨는 수능을 보셨다고 들었는데 힘들진 않으셨나요?
아, 소원 언니도 같이 갔는데 저희가 힘들.
아,
<laughs>
네.
활동이 겹쳐서 준비를 뭔가 정말 마음에 차게 하지는 못해서 그냥 설레는 마음으로, 첫 수능이니까 설레는 마음으로 잘 보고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바쁘고 피곤하셨을 텐데 완벽한 무대까지 보여주시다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네, 행운을 빕니다. 네, 이제 여자친구와 함께하는 이벤트에 앞서 저희가 사전에 페이스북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SBS 페이스북에서 여자친구의 축하 영상을 게시했는데요. 댓글로 방송제에 같이 오고 싶은 친구를 태그하신 분은 추첨을 통해 여자친구분들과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미리 추첨을 해두었는데요. 오늘이 11월 18일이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8을 해서 11번째로 댓글을 달아주신 문혜령, 한지혜, 유수정, 최영실 씨 나와주세요.
네, 빨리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네, 진짜 얻어 걸렸어요.
<laughs> 축하합니다.
빨리 나오세요. 시간 없어요. 왜 나머지 분들은 안 오셨나요? 네, 놀러 오셔도 살짝 이렇게 치셔야
네, 그럼 소감 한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뵐 줄 몰랐는데.
네, 그럼 준영 씨가 저분의 휴대폰을 가지고 사진을 찍어주시겠어요?
네, 저기 휴대폰 주세요. 카메라 켜주시고.
아닌가요?
아, 잠시만요. DSLR로 찍어.
와.
네, 앞으로만 조금씩 나와주시겠어요?
네.
가운데로 와주세요. 여기. 어디 보면 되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부러워 죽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여자친구분들과 함께하는 본격적인 이벤트 시간인데요. 입장 전 판넬에 여자친구와 함께하고 싶은 걸 적으셨죠?
네, 여자친구분들이 선택한 내용을 적으신 세 분에게 먼저 사인 포스터 4장, 그 다음에 사인 CD 2장을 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판넬 어딨나요? 판넬 가지고 나와주세요.
네, 판넬이 여기 있습니다. 과연 여자친구의 선택을 받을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네, 준영 씨 쪽에 계신 유주 씨부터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네, 다들 무리한 부탁을 쓰셨나 봅니다. 네, 고르나요? 골랐습니다.
네. 여자친구 멤버들과 유리구슬 발차기 안무 같이 하고픈 인석. 네, 누구신가요?
네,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야.
네, 여자친구와 이게 왜 하고 싶으셨어요?
그 유리구슬 안무의 포인트거든요.
네, 그럼 여자친구분들 한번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요?
유연성 좋으신가요? 네, 저랑 함께 해볼까요? 네, 일단 발차기를 네, 유연하세요?
중간으로 와주세요.
소원이 정도.
소원 언니 정도. 어느 정도 저희랑 같이 활동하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발차기 했으니까 네, 오늘 하루쯤은 괜찮으실 거예요. 발차기는 네, 사랑해 너 때 힘껏 차주시면 돼요. 이게 무릎이 좀 과장하자면 귀에 붙는다는 생각으로 하면 된대요.
노래에 맞춰서 해볼까요?
그
노래
저희가 불러드릴게요.
발차기가 아니라 안무를 하려면 이렇게
준비됐나요?
손을 한번 사랑해 치고 네, 네. 지금 예사롭지가 않아요. 팔을 돌리시면서 한번 네, 왼발을 치면서 이렇게 한번 촥 해.
네, 노래가 준비됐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그 다음에 너만을 이렇게 네, 너 때 치시는 건데.
아, 박수.
네, 저랑 같이 한 번만 해보실래요? 네, 시작. 사랑해 너만을. 잘하시네요. 저희 멤버 여친이 되겠어요.
우와.
네, 너무 잘하시는데. 네, 축하드립니다. 이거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사인 포스터도 받아가셔야 하는데 네, 사인 포스터 준비됐나요?
네, 하신 기분이 어떠신지?
네.
아, 기분 굉장히 좋고요. 아, 상명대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사인 포스터.
굉장히
네, 이제 두 번째로 엄지 씨가 하나 골라주세요.
네. 완전 많다. 어떡하지? 노란색이요? 노란색 중에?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잠시만요. <laughs> 어, 사진 찍는 게 많은데, 잠시만요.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여자친구와 끝말잇기, 지면 꿀밤. <laughs>
네, 어떤 분이신가요? 네, 올라와 주세요.
지원님. 저희 언니 이름입니다.
네, 끝말잇기를 한다고요.
네, 뽑히신 소감.
믿겨지지 않고요. 열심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자친구분들과 한번 끝말잇기 해볼까요? 어디서부터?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엄지랑 둘이.
네, 그럼 엄지 씨랑 둘이.
그러면 아니에요, 저 아닙니다.
그래도 네.
먼저 하시는 게.
아, 여자친구. 네 글자. 소원. <laughs> 소원.
원숭이.
이미자.
자벌레.
네?
자벌레 나왔습니다.
어이예요, 어이.
어이.
어이. 자벌레.
레, 레, 레미콘.
레. 도와주지 마. 언니, 언니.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제 머릿속의 소리.
지금 아, 콘. 콘서트.
트,
럭트럭. 럭비공.
공구.
공, 공구요.
구. 공구.
구연동화.
화?
화.
화.
좀 한 방을 찾아야 되는데. 화. 아? 그러게.
화성.
성당. 당.
당뇨.
묘요? 요 되죠?
안 된대요. 안 된대요.
요 안 돼요?
안 된대요.
요, 요, 요.
5,
요지. 아이, 좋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도 역시 사인 포스터 드리겠습니다. 사인 포스터.
되게 꿀밤을 아쉬워하시는 것 같은데, 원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네, 사인 포스터 가지고 나와주세요. 네, 축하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신비 씨가 뽑아주세요.
아, 저는 신속하게 뽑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신속하게. 신속하게. 어머. 셀카. 셀카요? 감사합니다.